애도 털었고. 다 털었는데? 그럼 이제 폭포로 들어가야 되나? 아이씨, 저 가요. 좋구요. 이런 것이 있었구나. 스켈족을 발견하면 우선 나무 뒤에 숨어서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좋겠어. 얘네구만. 나무 낙서, 나르잠, 바보잠. 앞에서 인기척이 느껴지자 당신은 재빨리 나무 뒤로 몸을 숨깁니다. 저 녀석들이 스켈족인가? 상병 스켈, 대장 스켈 없다고 주무시면 안 되지 말입 스켈. 뭐라 스켈? 니 스켈 뭔데 이래라 저래 스켈 죽고 싶게? 말투가 병 마신 건 이놈들도 마찬가지구만. 군대 말투 오지죠? 당신은 보초들이 떠드는 사이 주변을 한번 빠르게 물색합니다. 우선 앞쪽은 굼떠 보이는 해골 쓴 놈들 몇몇 뿐이구나. 뒤쪽도 몇 안 돼. 이 정도면 갈고 닦은 활 실력으로 어떻게든 할 수 있겠어? 상백 스켈! 정글 쪽에서 수상한 소리가 나 스켈. 이런 잠잠족이 어잠을 구하러 와 스켈. 모두 잡아라 스켈. 뭐야 이 허접은. 이동속도가 왜 이래? 이게 사람 이동속도인가? 그냥 평화로운 부금 들어도 너네는 뭐 딱히 싸우는 맛도 안 난다. 아휴, 일로 와봐. 어떻게 용잠은 이런 애들한테 잡혀갔지? 용잠도 사람 수준이 아닌데? 뒤치 조심하라고요? 오케이. 이런 애한테 어떻게 잡혀갔대, 용잠은? 용잠 수준 나오죠? 이런 애들한테 죽기도 힘들겠다.
쿠쿠몽, 나 여기 있잠. 응잠, 내가 왔잠. 곧 꺼내주겠잠. 어떡해? 무슨 수로? 아, 여기 있구나. 일로와. 캐캐, 멍청한 잠들이 걸렸다, 스케. 아, 너 이렇게 잡혔구나! 근데 이 잠은 카카잠이 아니잖, 스켈. 상관없스켈. 어차피 5밤 뒤에 잠들의 마을을 대장님이 직접 칠 거다, 스켈. 마을을 직접 치다니? 그런데 그런 계획을 잠들 앞에서 이야기해도 되나, 스켈? 야이 한심한 스켈. 저 미개한 잠들은 우리의 세련된 언어를 알아들을 수 없스켈. 흑캐캐, 그렇군, 스켈. 큰일이야. 이 사실을 마을에 알려야 하는데. 자, 대장 스켈이 오기 전에 이 잠고기들을 썰어주자, 스켈. 얼. 여잠의 뼈는 내가 소장한 스켈. 무슨 소리 스켈. 내가 가질 거 스켈. 켈켈. 비쩍 고름 해골 빠지기를 당장 멈추잠. 카카잠? 뭐냐 스켈? 어느 틈에 스켈? 이 녀석이 바로 그 무지무지한 카카잠의 스켈? 놈은 혼자다 스켈. 겁먹지 말고 죽여버려라 스켈. 오잠! 의잠! 오잠인가 의잠인가? 히린드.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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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쩐다. 오잠. 야, 미안. 내가 너를 괜히 죽인다 한 것 같다. 캉세네. 자, 그럼 우선 마을로 돌아가자. 모두 기다리고 있잠. 대사냥을 가던 중 소식을 듣고 바로 달려온 카카장과 의외로 활약한 당신 덕분에 모두가 무사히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당신은 족잠에게 스켈족이 곧 마을을 침략할 것이라고 알려줬고 다급해진 주민들은 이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계속 논의했지만 뾰족한 수도 내지 못한 채 4일이 흘렀습니다. 마침내 스켈족의 침략을 하루 앞둔 날 아침, 족잠은 당신을 불렀습니다. 아침부터 족잠이 급하게 날 찾다니. 드디어 무슨 결단을 내린 거겠지? 우선 족잠에게 가보자. 족잠, 족잠.
족잠은 만감이 교차하는 표정으로 당신을 맞이합니다. 오, 구멍 중대하게 할 말이 있잠. 나루잠이 오늘 아침에 마을 밖에서 나와 같은 구멍을 찾았잠. 너와 같은? 나와 같은? 그럼 같이 있던 회사 쪽 보안요원인가? 죽은 지는 이미 오래되었잠. 구멍의 소지품을 모두 챙겼잠. 상자의 큰 것들을 꼼꼼히 살펴본 후에 내게 다시 말을 걸어주게잠. 아, 걔 결국에 갔구나. 폭약구람이 부자엄 회장이 비밀리에 보안요원에게 전달했습니다. 청금속 블럭. 원주민들에게 설득 방송을 하기 위해 가져온 마이크입니다. 비밀지령서. 비밀지령서. 자네가 할 일은 간단하네. 박사가 원주민들을 만나서 설득을 시작하면 우선 그 장면을 녹화하게나. 그리고 녹화가 끝나면 박사와 원주민들 싸그리 다 죽여버리게. 언론에는 갑자기 원주민들이 우리를 공격했다고 할 거야. 아참, 돌아오는 길에는 정글 여기저기 폭약 심어놓고 오는 거 잊지 말고. 오, 애 죽길 잘했네. 쿠모, 이제 떠날 때가 되었잖아. 무슨... 우리는 오늘 밤 스켈족의 주둔지를 선제 공격하기로 했짬. 이건 우리 부족의 쿠몽을 말려들게 할 순 없짬. 하지만 게다가 나르잠이 쿠몽이 떨어졌던 동굴 위쪽으로 올라가는 길을 찾아냈짬. 정말이짬? 그렇참. 근데 그러니 구멍들의 물건을 챙겨서 돌아가는 게 좋겠짬. 당신은 잠시 생각에 잠깁니다. 죽잠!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 부족 사람들은 모두 나의 소중한 친구잠. 나도 같이 싸우겠짬. 구멍 감동잠. 하지만 스켈족은 우리보다 숫자가 많고 위험하잠. 누가 살아남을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잠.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잠. 이 TNT로 걔네들을 날려버리는 거야. 좋은 생각잠? 그날 밤 정글 가장자리의 어느 절벽. 족잠이 말해준 곳이 여기구나. 마이크를 고치느라 시간을 너무 허비했어. 다들 기다리고 있으니 빨리 가야겠군. 이 절벽을 올라가면 족잠이 말한 고대의 통로가 나올 거야.
여기군요. 그냥 TNT로 빠, 백도부대 빡 하면은 그냥 걔네들 딱 빠. 올킬. 어? 안 가지는데? 뭐지? 여기구나. 아닌데? 위로 올라가란 표시는 있는데 어떻게 가는 거야? 저긴가? 아닌데? 아, 액자를 밟고 가는 거야? 운수로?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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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터널은 고대 잉바 문명의 유적. 역시 이 정글에 엄청난 문화유산들이 남아있어. 우선은 서둘러 터널로 들어가자. 와우. 얘네 다 스켈잡인가요? 스켈족인가요? 정글 외곽 사막에 위치한 스켈족의 주둔지. 나의 굶주린 스켈들은 들어라 스켈. 몇 시간 뒤면 잠잠족이 고기를 실컷 먹게 해주겠다 스켈. 부딘 뼈를 날카롭게 갈아라 스켈. 서로 그래서 그게 뭐. 야, 여기 떨어지면 최소 사망. 구멍의 작전대로 모두 준비되었점. 준비가 되면 바로 시작하잠. 구멍 말대로 여분의 화살은 충분히 준비해왔잠. 구멍이 폭약이라 부르는 그건 내 옆에 올려두면 된다잠. TNT 블럭을 청금석 블럭 위에 올려두세요. 좋았어. 폭약은 준비되었군.
그 다음? 아, 여기구나. 구멍! 먹을 것을 든든히 챙겨라잠. 먹다 죽은 귀신이 때깔도 곧잠. 문화짐으로부터 유용한 포션을 받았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자. 오, 즉시의 복부소? 당신은 족잠 옆에 서서 마이크를 꺼내듭니다. 뭐, 발판 밟아야 돼? <clears throat> 요. 당신의 목소리가 우렁차게 울려 퍼집니다. 뭐다냐 스켈? 웬 놈이 다냐 스켈? 모습을 드러내라 스켈. 어리석 스켈! 나는 너희들의 신스켈 가시다 스켈. 너무 유치했나? 우리의 신스켈! 오, 조격감지 스켈. 멍청이들 스켈. 그런 게 언제 있었냐 스켈. 스켈족의 신은 바로 나다 스켈. 더 몰아붙여야 해. 건방지고 어리석은 스켈. 이 땅은 저주받았다 스켈. 당장 이곳을 떠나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큰 벌을 받을 것이다 스켈. 큰 벌이라고 해 스켈? 위험한 거 아니냐 스켈? 신은 얼어 죽을 신이냐 스켈. 어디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라 스켈. 좋아, 이제 다음 단계다. 당신은 화살 몇 개의 폭약을 같이 묶습니다. 목표는 스켈족 대장 오른쪽에 이 화로가 가장 좋겠어. 이 나무 위에 올라가서 쏘는 것이 좋겠군. 나무 위로 올라간 뒤 활로 스켈족 대장 오른쪽에 있는 화로를 쏘아 맞추세요. 뭐야, 못 맞추면 끝 아니야? 날 너무 명궁으로 보는데? 한 이쯤이다 그럼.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대장 스켈이 벌을 받았다. 스켈족이 겁을 먹고 동요합니다. 지금이자 모두 공격하자. 고고. 매복 중이던 잠잠족 잠사들이 합류합니다. 잠잠족까지? 싸워라 스켈. 나도 절벽 밑 들어가서 내려가서 도깨짬. 내장 스켈이 없어도 스켈족은 강력하니 부디 조심하잠. 으! 그냥 난 여기서 거리 안 닿는 데서 싸워도 되잖아. 굳이 안 가도 돼요. 왜 안 맞냐? 그냥 여기서 멍 때리면서 활만 쏴도 우리 팀이 이기는 거 아니야? 나 어차피 애들 여기까지 못 올라오잖아. 이게 원거리랑 근거리의 차이점이지. 됐어요. 좋고요. 야, 다 털었냐? 야, 너 스켈족이 아니지? 응. 좋아. 좋아, 좋아. 야, 다 정리했냐? 좋아. 뭐 아직도 남았냐? 다 정리됐냐? 이긴 건가? 응, 이겼어. 응. 쟤 뭐 낚싯대 들고 싸우고 있었네. 죽잠? 나 어떡하잠? 죽잠! 쪽잠냄! 족잠냄? 여기 있네. 쿠몽 덕분에 우리가 쉽게 이길 수 있었잠. 정말 고맙잠.
아, 아니잠. 자, 돌아가서 성대한 파티를 열잠. 죽잠, 난 지금 떠나봐야 할 것 같잠. 무슨 소리잠? 구멍은 우리 가족이나 마찬가지잠. 물론 나도 그렇게 생각하잠. 그렇지만 나에겐 해야 할 일이 남아있잠. 잠들이 해결할 수 없는 아주 큰 위험이 있잠. 잠이 쓴 폭약이라는 것을 보고 짐작은 했잠. 이곳에 처음 왔을 때 했던 이야기들이 모두 사실이었고잠. 시간이 없잠. 나에게 이 정글 밖으로 나가는 길을 알려주겠잠. 아쉽지만 어쩔 수 없잠. 부디 이 정글을 또 한번 지켜주게잠. 꼭 그렇게 하겠잠. 결국에 제가 폭약을 설치하는 애들이랑 싸워야 되네요. 당신은 아쉬움을 뒤로한 채 서둘러 정글을 빠져나왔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돌아온 도시의 풍경이 이제는 낯설기도 했습니다. 모든 일을 제쳐두고 당신은 바로 부자용 회장을 찾아갔습니다. 자네가 어떻게 여기? 널 죽이러 지옥에서 돌아왔다. 남아준 개발 계획을 중지하시죠. 갑자기 나타나선 뚱딴지처럼 무슨 소리라는 게야? 무슨 일인지는 회장님이 더 잘 아실 텐데요. 당신은 비밀지령서를 부점 회장 앞에 던집니다. 이래도 발뺌하시겠습니까?